수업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국어 교과교실로 잘 와주었고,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든 별로 잘 앉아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도 힘차게 국어 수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부터 새롭게 나왔던 단어는 무엇이었죠? 그렇죠. 협상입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협상이 무엇인지, 그리고 협상은 왜 필요한지, 협상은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자, 그러면 협상의 개념과 절차를 학습지에 있는 자료 1번을 함께 보면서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자, 자료 1번 함께 읽을 시간 1분 주겠습니다. 네, 다 읽었죠? 네, 지금 자료 1에서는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케이크를 나누어 먹으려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남자아이는 양만 많이 먹을 수 있다면 좋다고 했고, 여자아이는 딸기만 먹을 수 있다면 양은 상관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에 따라서 케이크를 나누어 먹었더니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모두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협상은 개인이나 집단 간의 이익과 주장이 달라서 갈등이 생겼을 때 서로 타협하고 조정해서 해결 방안을 찾아나가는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자, 잘 기억하고 있죠? 자, 그러면 협상의 절차는 어떻게 되었죠? 그렇죠. 시작 단계, 조정 단계, 그리고 해결 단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자, 시작 단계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져야 했죠? 그렇죠. 시작 단계에서는 협상 참여자들의 기본 입장을 확인하고, 그리고 서로 이루고자 하는 협상 목표를 공유했어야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조정 단계에서는 무엇을 했어야 했죠? 그렇죠. 구체적인 대안을 상호 검토하고 서로 양보와 이해를 하면서 입장 차이를 줄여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해결 단계에서는 그렇죠. 제시된 대안을 검토하고 조정을 해서 합의에 이르는 단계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자료 1로 올게요. 자, 선생님이 아까 설명하면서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어떤 결과에 이르렀다고 했죠? 그렇죠. 서로 만족할 만한 결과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자, 이처럼 협상에서는 협상 참여자들이 갈등을 회피하거나 자신의 주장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만족할 만한 해결책을 마련하려고 노력해야 성공적인 협상을 이룰 수 있다는 유의점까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할 학습 목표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1번, 상대의 입장을 정리하고 대안을 모색하여 협상할 수 있다. 두 번째, 협상 과정과 결과를 공유하고 평가할 수 있다. 네, 좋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은 친구들이 직접 협상을 해보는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협상을 진행하려면 협상을 준비해야겠죠? 자, 자료 2번 한번 함께 같이 봅시다. 자, 우리 재은이가 한번 자료 2번 큰 소리로 읽어줄게요. 네, 우리 재은이가 큰 소리로 잘 읽어주었네요. 자, 우리가 이제 모둠별로 이 자료 2번에 맞는 협상 계획서를 작성을 해볼 거예요. 그럼 먼저 문제 상황을 분석해 볼 텐데 바로 문제 분석을 하려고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도움 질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자료 2번 상황에서 협상 주체는 누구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 협상 주체들은 어떠한 갈등 상황에 놓여 있는지 생각해보면 조금 더 쉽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간 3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모두 다 되었는데 마무리했을까요? 네, 다들 도움 질문에 맞게 잘 채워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자료 2번 상황에서 협상 주체는 누구였죠? 그렇죠. 학생회와 상담 동아리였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회와 상담 동아리가 어떠한 갈등 상황에 놓여 있었죠? 그렇죠. 상담 동아리가 학생회에게 무인 카페를 상담실로도 이용 가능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학생회 측에서 거부를 했죠. 그래서 갈등이 생긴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모둠별로 4명씩 앉아있는데 오른쪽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학생회 측, 왼쪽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상담 동아리 측이 되어서 나머지 우리 측 요구사항, 상대 측 요구사항, 그리고 우리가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상대 측에 제안할 대안까지 작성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상대 측에 제안할 대안이 어떻게 써야 될지 너무 막막해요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를 한 가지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만약에 상담 동아리 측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지금 무인 카페를 상담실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요청을 했는데 거부당한 상태죠. 그래서 선생님은 오전과 오후를 시간을 나누어서 오전에는 상담실로, 오후에는 무인 카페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제안을 해볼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도 이 협상계획서를 마저 채워보도록 할 거예요. 시간 20분 줄 텐데 모두 채운 조는 사진 찍어서 패들렛에 올려주면 됩니다. 자, 시작해주세요. 네, 시간이 모두 다 되었어요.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분들 있을까요? 네, 선생님이 패들렛에 올라온 것들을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모두 잘 작성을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혹시 우리 조가 한 계획서를 발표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4모둠 친구들이 손을 번쩍 들어주었네요. 한번 발표해볼게요. 아, 우리 4모둠 친구들 중에서도 상담 동아리 측 친구들이 발표를 잘 해주었어요. 자, 상담 동아리 친구들이 무인 카페를 상담실로도 이용하고 싶다 는 것이 우리 측 요구사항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었고, 자, 그런데 학생회 친구들이 무인 카페와 상담실을 동시에 운영을 하게 되면 무인 카페를 이용하던 학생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무인 카페로만 이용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상담 동아리 친구들은 이 무인 카페와 상담실을 동시에 운영하지 않도록 요일별로 나누어서 운영을 하면 어떨지에 대해서 제안을 한다고 계획서를 세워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월수금에는 무인 카페로, 그리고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는 상담실로 이용하도록 한번 제안을 해본다고 합니다. 자, 친구들이 우리 측 요구사항뿐만 아니라 상대 측 요구사항까지 잘 고려를 해서 대안을 제시해 준 것 같아요. 정말 잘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협상 준비를 모두 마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직접 협상을 진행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학생회 측뿐만 아니라 상담 동아리 측 모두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면서 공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로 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은 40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주세요. 네, 시간이 다 되었는데 다들 마무리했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세 번째 활동으로 협상 과정과 결과를 공유하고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지 맨 뒷장에 보면 협상 과정 결과를 적을 수 있는 표가 있을 겁니다. 자, 다들 보이죠? 네, 이 표를 이제 작성을 해볼 텐데 15분 주도록 할게요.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네, 시간이 다 되었는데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모둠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시간 3분 더 줄 테니까 다한 친구들 모두 패들렛에 사진 찍어서 올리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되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협상 결과지를 친구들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발표를 들으면서 다른 모둠의 합의안이 적절한지 그 적절성에 대해서 판단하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모둠 친구들부터 나와서 발표 시작해주세요. 아, 우리 1모둠 친구들이 발표를 잘 해주었어요. 우리 1모둠 친구들이 전체적으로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존중하면서 협상을 잘 진행해 준 것 같아요. 선생님이 특히 인상 깊은 것은 우리 친구들이 무인 카페와 상담실을 하루 종일 학생들이 많이 이용한다는 점을 고려해서 파티션을 활용해서 공간을 분리하는 것으로 합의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무인카페와 상담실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친구들 이러한 합의안이 적절한 것 같나요? 네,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도 적절하고 참신한 대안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잘했습니다. 네, 육모등까지 잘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정말 잘했고, 선생님이 우리 패들렛에 올라온 것들을 보니까 우리 길동이가 협상 전개에 따라 적절한 전략을 사용했는가 라는 항목에 아쉬움에 체크를 했어요. 혹시 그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우리 길동이가 상대방과 타협하는 과정에서 자신들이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아서 조금 갈등이 생겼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상황은 협상 과정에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적절한 전략. 자, 우리 길동이네 조가 그럴 때에는 이제 자신의 권리와 욕구를 의도적으로 줄이고 원하는 바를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음으로써 상대방과의 갈등을 피하는 회피 전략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도 좋았을 것 같고, 그리고 상대의 요구사항을 수용하고 적절한 절충안을 제시하는 타협 전략을 사용했어도 더 성공적인 협상을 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혹시라도 나중에 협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지금 피드백을 받지 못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오늘 중으로 패들렛에 댓글로 피드백을 남겨줄 테니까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100분 동안 수업 열심히 참여해 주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면 좋겠습니다.